안녕하세요, 라희TV예요. 오늘은 제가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레이나 소개할게요. 얘는 다 알다시피 레이나 카롤 스쿨룩이고요. 사실 오늘 얘를 되게 데려오고 싶긴 했는데 와, <laughs> 마트에 놀러 갔다가 그냥 충동 구매했어요. 우리 같이 한번 볼게요. 요렇게 디폴 박스고요. 너무 커서 카메라에 다 잡히진 않지만 요렇게 됩니다. 옆에 측면, 뒷면입니다. 파올라 레이나는 이렇게 하고 설명되어 있죠. 스페인 인형입니다. 저는 첫 번째 레이나지만 여러분들 중에는 아마 레이나가 있는 분들도 계시겠죠? 너무 예쁘죠? 여러 레이나 중에서 저는 이 카롤이 얼굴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우리 같이 오픈해볼까요? 뚜둥! 와! 와! 저는 이렇게 사실 다 이렇게 옷까지 이렇게 디폴 이렇게 딱 돼 있는 게 좋아요. 먼저 고무줄을 벗기면 여기도 다리에도 고무줄이 있어요. 이렇게 쏙 나왔어요. 여기 보면 3살부터 라고 돼 있고요. <laughs> 여기 빗도 있네요. 빗도 이렇게 있습니다. 박스는 치워놓고요. 레이나입니다. 와, 얼굴부터 한번 볼게요. 눈 색깔 보이시나요? 약간 갈색인데 홍채가 너무 예뻐요. 눈썹도 예쁘고요. <laughs> 여기 오동통한 <laughs> 요볼 보세요. 너무 귀엽죠? 요 입술도 오 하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 양갈래 갈색깔 머리를 양갈래 이렇게 해놨고요. 보풀 있네요. 신기하게 여기 안경, 너무 귀여운 안경. 완전 귀엽죠? 씌워볼까요? 이 레이나는 좀 똘똘해 보이는, 이렇게 씌우는 게 맞나요, 여러분? 좀 똘똘해 보이는데, 아이고, 안경이 잘 안 씌워지네요. 쓰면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오, 오, 더 똘똘해 보여. <laughs> 안경 옆에다 잠깐 두고 조금 더 볼게요. 와, 제가 레이나가 처음이어서 머리는 다른 미미나 바비처럼 요렇게 심겨져 있어요. 가발을 이렇게 씌웠다 벗겼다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머릿결도 좀 괜찮은 편이네요. 네오 브라이스 머리보다는 훨씬 부드러워요. 뒤에는 이렇게 반 갈라서 하면 양쪽에 바닥이 보이잖아요. 오, 센스 있어. <laughs> 이렇게 양갈래로 묶었어요. 제가 머리를 잘 못 묶는데 요렇게 묶어봐야 되겠어요. 귀엽네요. 요렇게 되어 있고요. 여긴 손에는 뭐가 있는데?
하나도 못 알아보겠네요. <laughs> 스페인어와 영어가 막 섞여 있는 것 같은 느낌? 패스 하겠습니다. 와, 레이나. 재질은 약간 진짜 그 미미 인형? 안에 텅 비어 있는 것 같아요. 되게 가볍고요. 옷은 카롤 스쿨룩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옷은 진짜 학교 가거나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옷도 한번 볼게요. 요 파란색의 가디건은 이렇게 오픈되어 있어서 다른 원피스랑도 어울릴 것 같고요. 옷을 한번 벗겨볼게요. 뒤로 해서 쑥! 쑥! 벗어봐라. 요렇게 요렇게. 오! 반팔이네요. 안엔 요렇게 그냥 깔끔하게 처리는 되어 있지는 않네요. 그래도 목 부분에 요렇게 시접 처리가 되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원피스나 다른 옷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밑에 단은 조금 다림질이 좀 필요할 것 같네요. 이렇게 벗겨두고, 반팔, 카라티에 <laughs> 주름, 멜빵치마네요. 조금 처리가 깔끔하지는 않아요. 보이시나요? 여기 시접 처리가 잘 안 된 거. 오, 팬티도 있고요. 팬티는 약간, 우와! 약간 그 뭐죠? 그 붕대 느낌? 저만의 느낌인가? 붕대, 압박 붕대 좀 느슨하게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벌써 당겼더니 이렇게 늘어나 버렸어요. 이렇게 하면 다시 <laughs> 이렇게 팬티도 되어 있고, 요것도 마저 한번 벗겨볼게요. 뒤에 찍찍이를, 이렇게 끝까지 되는 찍찍이에요. 이렇게 끝까지 되면 벗고 입히기가 좀 더 쉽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앞치마 느낌이 나는 건 저 혼자만의 생각인가요? 잠깐 옆에 두고. 여기 보이세요? 물 들어있어 여기. <laughs> 흰색 옷을 한동안 이렇게 입혔더니 물 들어있었나 봐요. 만약에 이 피부에 착색된 거라면 정말 속상했을 텐데, 옷이라 천만다행이네요. 네오브라이스 라이가 착색이 돼서 맨 처음에 정말 속상했었거든요. 뭐라고 적혀있는데? 이렇게 돼 있고 다 벗겨볼게요. 여기 안감 처리는 깔끔하진 않아요. 뒤쪽도 보이시나요? 좀 물들어 있어요. 이렇게 팬티 있고요. 뒷모습입니다. 엉덩이. 팬티는 안 벗길게요. 몸도 너무 귀엽네요. 살짝 말랑한 느낌? 살짝 말랑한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 근데 무엇보다 표정이 너무 예뻐요. 안녕. 안녕 카로. 이름을 뭐라고 지을까? 응? 응? 몸이 요렇게 움직이고요. 신발도 보여드릴게요. 신발 밑에, 신발을 벗겨서 보여드릴게요. 신발 밑에 요렇게 파올라 레이나라고 찍혀져 있고요. 검정 구두네요. <laughs> 여러분 양말도 있어요. 양말도 벗겨볼게요.
발도 오동통하니 귀엽다. 양말은 약간 느낌이 스타킹, 반 스타킹 같은 느낌? <laughs> 양말도 마음에 들어요. 양말도 마음에 듭니다. 신발도 마음에 들고요. <laughs> 찍혀있는 것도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레이나, 저희 첫 레이나인데 입힌 다음 인사드릴까? 이렇게 얼굴만 보일게요. 안녕하세요, 라희티비 여러분. 라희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집에 온 첫 레이나입니다. 아직 이름이 없어요. 이름 좀 지어주세요, 여러분. 저희 옷과 여러가지 소품들 많이 만들어주세요, 오늘. <laughs> 얘 옷도 많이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인형 욕심이 너무 많이 생겨서 자제하고 있는데 오늘 무너져 버렸네요. <laughs> 다음에 레이나 옷 만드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에도 꼭 봐주세요. 안녕! 여러분 안녕! 제 이름 좀 지어주세요. 제 이름이요. 그냥 카롤이로 할까요? 희자 돌림이면 좋을 것 같아요. 고민해볼게요. 여러분도 같이 고민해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 아이고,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꾹꾹.